이곳은 줄이 어마어마하게 기니까 아침에 일찍 오세요.
일찍 오셔야 돼요. 네. 장난 아니에요. 그래도 한 시간에 팔백 명씩 탄다고 하니까 어, 생각보다는 괜찮아요.
우리 몇 분 정도 주쳤어?
지금 한 이십 분 안 된 것 같은데요, 아직?
더 됐을걸?
이십 분이 되게 긴 시간이에요.
되게 오빠 V라인으로 잘 나오시네요. 나 왜 U라인이지?
저는 원래 생긴 게 V라인이고요.
나, 맞아.
님은 원래 U라인이세요.
나도 V라인 하고 싶어.
테이블 마운틴 케이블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케이블카는요, 한 번에 육십오 명까지 실을 수 있고 한 시간에 약 한 팔백 명 정도를 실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초당 십 미터의 속도로 올라갑니다. 이 케이블 하나는 십팔 톤이래요. 하나의 길이가 일 점 이 킬로미터의 길이를 갖고 있고요. 점 이 톤까지 한 번에 실을 수 있다고 합니다. 신기하죠? 끝!
Also now one of the new seven wonders of nature. Therefore, we ask of you to respect the environment by not picking any flowers, chipping away rocks or stones, feeding any of the wild animals, as well as wasting any water. Do stick to the demarcated pathways that are there for your own safety, ladies and gentlemen. Uh, if you do have any smokers, smoking is only allowed at the twelve Apostles Terrace, situated below the Table Mountain Cafe.
대단해지?
음.
짠!
She'll she'll be on Tony's ass the whole time. Come, Tony, we need that right.
음. 좀 식었어, 근데 내가 기다리느라고.
피자. 와, 이거 지금 미국 피자 아닙니까, 이게?
You wouldn't get a
음.
배 무겁네. 얼마입니까, 이거?
Well, there's never any
한국보다 싸.
진짜?
safety.
심지어 여기는
The houses never burn down Right.
얼마야? 피자 한 판에 얼마? 이거 한 조각.
사천 원.
Never happen.
음, 괜찮다.
Excuse me?
이거 다 해서 이백이십이니까
Oh. Yeah, we never, we never, we don't have any problem with that.
한 이만 원 안 돼요. 엄청 싼 거야, 우리나라는.
만 팔천 원 정도 됩니다.
진짜 우리나라 이런 관광지에서 뭐 먹으려면 엄청 비싼데.
음. 관광지 아니라도 그냥 물가보다도 싸.
그치.
뭔가 페일 에일이에요. 음. 뭔가 페일 에일이에요.
음, 맛있다.
우리나라에서 먹으면 한 잔에 팔천 원.
Be that far.
겁내 구박해. 그지?
음.
근데 인스타에 뭐라고 썼는지 알아? 사진 올리고 밑에 댓글에다 내가 남편이 사진을 부쩍 잘 찍는다고, 고도도 훌륭하고 부쩍 날씬하게 찍어주려고 애쓴다고 쓰면서 그랬더니 남편 말 갈굼당하면은 잘하게 된다고.
<laughs>
그래서 군대랑 같은 원리라고. 그래서 내가 밑에다가 갈구기를 참 잘했다.
음.
<laughs>
음. 진짜 맛있네.
그래 맛있어. 치킨이 더 맛있다. 여러분 치킨, 치킨이 더 맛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Saying something like that would get you in trouble.
까마귀가 뭐?
<laughs>
<laughs> 되게 아쉬워했잖아. 까마귀가 겁내 똑똑해가지고 뭐? <laughs> 아쉬워했잖아. 빨리 해. 막 멍석 깔아줬으니까.
까마귀가 우리가 그 음식 먹고 있을 때 이, 똥을 쌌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깜짝 놀래가지고 음식을 바닥에 떨어뜨렸어요.
음흠. 음.
그랬더니 까마귀가 와서 그걸 먹었어요.
음. 제 까마귀는 맞아 근데?
그러니까 이게 까마귀 종류 애들, 까마귀처럼 생긴 애들, 아주 되게 똑똑해 보이는 애들.
음, 음, 음. 아주 이쁘게 생겼는데 아주 갱스터야.
음, 음.
이놈 새끼들이 아주 그냥.
별명이 갱스터래요. 근데 그런 학습 효과에 의해서 한 번 더 우리가 밥 먹고 있으면 계속 위에서 우리한테 똥을 쏘는 거예요.
음.
우리가 놀래가지고 어, 오, 저기 도마뱀 엄청 크다.
또 떨어뜨리라고. 음.
일본 같은 데 가면 그 까마귀 전용 공원에 까마귀 전용 그 자동 판매기가 있어요. 그래서 까마, 까마귀들이 막 이렇게 쓰레기 같은 걸 집어가지고 거기다 통 넣으면 까마귀 밥이 막 나와 그 밑에.
어, 저, 좋은 아이디어다.
네. 그래서 애들이 일, 어, 일부러 막 이렇게 청소를 시켜주는.
얘 똑똑하니까 애들이. 어, 애들이 학습된다는 걸 아는 거야.
네.
그치?
네.
얘네들도 그랬으면 좋겠다. 똥 싸는 거 말고. <laughs> 아니 진짜 똥 싸가지고 우리 옷에 다 튀고 먹는 것도 다 튀어가지고 뭐 하나 버리고 그랬어요.
로또를 사야 됩니다.
음, 그 우리가 새똥 맞을 확률이 얼마나 되겠어.
네, 주변 사람들이 다 놀랬어요.
음, 그리고 얘기했죠. 럭키!
<laughs>
<laughs> 그리고 사람들이 모두가 럭키를 외쳤죠. 너희들 복권 사라고. 그치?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습니다. 우린 지금 엄청난 view를 보면서 맥주를 마시고 있어요.
네.
새가 똥을 싸는 바람에 우리가 거기서 나왔는데 나와가지고 지금 view 좋은데 따뜻한 데서 이제 먹고자 왔는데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케이프타운입니다.
짠!
근데 오늘 주말이라서 내일은 좀 들어올.
우리 이 엄청난 view를 보고 있어요, 지금. 이걸 보면서 맥주를 마셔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